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오늘 제가 이제 장마가 이제 막 시작이 됐죠. 그래서 이제 고추 탄저병에 대해서 제가 이제 오늘 설명을 좀 드리려고요. 저희도 이제 뭐 지난주에 한번 총체하고 이제 그 뭐 응애, 그다음에 담배나방 같은 거 뭐 이런 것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지난주에 약을 좀 쳤는데, 그거 치기 전에 이제 어저께 여기는 비가 한번 왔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낮에는 햇빛이 쨍쨍 해갖고 막 좀 날씨가 더웠는데, 그렇게 지금 해가 지금 얼추 지금 막 좀 넘어갈라래요. 이제 6시가 다 됐으니까. 그리고 6시가 다 됐으니까 해 넘어간 다음에 이제 사실 이렇게 약을 쳐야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뭐 아직은 뭐 이제 고추 보니까 우리 거는 보니까 뭐 고추가 다 깨끗해요. 깨끗하고 뭐 여기 보면 뭐 석회결피증 같은 거 이런 거 나온 게 아직 전혀 없어요. 보니까 올해는 뭐 이게 그 종자가 좋아서 그런지, 작년에도 이거를 PR 착한인데 작년에도 이걸 했는데 이게 종자가 되게 좋았었거든요. 이게 과도 한 15cm 정도까지 길고 그 다음에 좀 매워요. 매운 편이, 약간 매운 편이야. 그래서 고춧가루도 살짝 뭐 꼴쭉 살짝 매우니까 외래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석회결피증 그런 거는 안 와서 이제 어저께 비 왔기 때문에 탄저병 예방 그것만 지금 먼저 하려고. 사실 이제 석회결피증 오면 보통 이제 이런 데가 막 그 점배기처럼 이렇게 썩어 나가잖아요. 썩어 나가는데 그거는 이제 석회결피증 같은 경우는 이렇게 대우 고농축 칼슘, 대우 고농축 칼슘, 이게 이제 사실 우리가 이제 이거를 제가 많이 쓰는 편인데, 왜냐면 저희가 이제 쌈채소 농장이잖아요. 쌈채소 농장이다 보니까 그 칼슘을 여름에 많이 치게 돼요. 전체적으로. 왜냐면 이제 잎도 두꺼워지고, 칼슘을 치게 되면 깔이 달라, 깔이. 정말 색깔이 진짜 윤기가 나는 것처럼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이 칼슘 하나만 치면, 고추도 이제 칼슘 하나만 치면 또 좋아지는데, 거기에 배가 되기 위해서 이 다싹, 이 다싹은 특히 여름철에 이 다싹은 정말 대단한 효과가 납니다. 이거 사용을 안 해본 사람은 설마 설마 그러는데 이 사용을 해본 사람은 확실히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배추나 상추 농사 짓는 사람들 그 뿌리혹병, 연작 피해 돼갖고 뿌리혹병 나죠. 이 다싹 치면 진짜 한 서너 번만 치면 거의 뭐 잡혀요. 그 만약에 이제 뿌리혹병이 막 주먹만하게 막 생겼다 하더라도 이걸 갖다가 치고 다싹을 치게 되면 몇 번 이렇게 치게 되면 새 뿌리가 이제 그 뿌리 혹병이 생겼던 거는 새 뿌리가 없어지면서, 아니, 뿌리 혹병이 썩어가면서 새 뿌리가 막 발달이 돼요. 그러니까 이게 다싹이 어쨌든 되게 효과가 좋아요. 그래서 이 다싹하고 저 고농축 이 칼슘, 대우에서 나오는 고농축 칼슘하고 같이 해서 이거를 갖다가 고추에 엽면 시비 하게 되면 확실히 고추잎이 확실히 달라요. 윤기가 반짝반짝 나요. 진짜 막 살아있는 느낌? 그런 느낌 나요. 이 다싹하고 대우 이 고농축 칼슘하고 같이 이거는 칼슘하고 다싹 같은 경우는 고추뿐만 아니라 우리는 이제 뭐 상추라든가 겨자, 쌈배추, 뭐 적근대, 케일 이런 쪽에서도 여름에 저희는 좀 많이 치는 편이에요. 왜냐면 이제 여름에는 사실 잎사귀가 힘이 없으면 햇빛 한번 쬐 내면 그냥 막 축축 처지거든요. 근데 이런 다싹하고 이거 칼슘을 갖다가 진짜 쳐주게 되면 진짜 웬만큼 더 덥지 않는 이상은 진짜 이렇게 빳빳하게 서 있어요. 그러니 얼마나 이게 효과가 좋은 거예요. 그런데다가 이 다싹하고 같이 쳐주면 연작 피해도 웬만큼 잡힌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탄저병 약, 그 다음에 지난주에는 제가 응애하고 이제 저기 총채, 그 다음에 이제 뭐 피방나무가 그 피방벌 나방 같은 벌레, 애벌레 같은 거 그런 쪽에서 이제 제가 쳐가지고 지난주에는 이제 램페이지하고 제가 다싹하고 같이 쳐줬었죠. 그리고 이제 한 3, 4일 후에는 한번 램페이지하고 이제 다싹하고 이렇게 같이 한번 쳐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채소를 하다 보니까 에이팜하고 램페이지를 이제 번갈아 가면서 좀 많이 치는 편이에요. 많이 치는데 근데 사실 봄, 가을에는 별로 칠 일이 없어요. 뭐 나방이나 뭐 애벌레, 응애 이런 것도 저기 진드물 이런 것도 별로 많이 나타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여름철에는 저희가 이제 보통 일주일에 한 번 정도 PLS 기준에 이제 뭐 이게 적합한 그런 등록이 돼 있는 약이기 때문에 사실 이거 치면은 보통 한 수확하기 이틀 전, 3일 전? 그 정도까지는 이걸 쳐줘도 괜찮아요. 이제 이게 여기에 보면 그 이제 어떤 분들은 이제 약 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이제 민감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에 조금 보면, 뭐 꽃노랑 총채벌레 같은 거, 피마다만 이런 거 한 7일 10일 간격으로 쳐주면 한 3일 정도 있으면 그냥 이거는 수확을 해도 괜찮은 거예요. 그러니까 3일 있어도 수확을 해도 된다는 거는 어쨌든 이거를 시료 저기 쌈을 뜯어서 시료 채취를 해더라도 어쨌든 여기에 성분이 안 나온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약들이 정말 좋아요. 좋기 때문에 그렇게 쳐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이것도 이제 사실 꽃 폈을 때 피박나무가 이제 그 이게 피박나무는 어떤 거 이래 보면 이제 그 애벌레가 구멍을 뚫고 막 들어가잖아요, 이게. 그래서 여기 어느 정도 이제 고추 안에 씨를 막 갉아 먹다 보면 어느 정도 성충이 돼서 이게 또 다시 나방이 돼서 다른 데 또 옮기고 또 옮기고 그런 식으로 되잖아요, 이게. 그래 어떨 때 여름에 이제 막 특히 빨간 고추가 막 익을 때쯤 되면 사실 그 피박나무 그 나방이 이제 그 벌레를 까가지고 여기 구멍 난 것들이 되게 많잖아요. 썩은 것들이. 그런 거를 까보면은 이제 사실 뭐 그 안에 이제 고추씨가 막 까맣고 그런 게 되게 많잖아요. 이제 그런 거를 예방하기 위해서 꽃이 많이 필 때, 그러니까 지금 시기가 이제 사실 지금 시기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막 장마도 오죠. 장마 비 많이 오죠. 그러면 그 저기 이런 탄저병 예방도 해야 되죠. 응애, 총채, 뭐 이런 피박나무 이런 벌 그 예방도 해야 되죠. 사실 고추는 한 해 농사를 자주유지하는 게 장마 전에 고추가 한참 달리고 수확하기 전에 막 붉어지기 전에 예방을 해주는 게 사실 가장 좋아요. 그때 가장 이렇게 많이 예방을 해주게 되면 그 이후에는 사실 예방을 좀 전체적으로 이제 병충해가 덜 왔기 때문에 약을 덜 쳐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자, 그래서 이제 오늘은 제가 이제 탄저병 약에 대해서 그 다음에 이제 엽면 시비 할 때 석회 결핍집이라든가 이런 쪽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중인데, 여기에 보면 이제 다이세남하고 비오넴 이런 거는 좀 가격이 좀 저렴한 거예요. 요거는 이제 저렴한 건데, 요거는 지금 탄저병이 왔을 때 치는 게 아니라 약간 예방 차원에서 이제 한 7일 간격으로 해가지고 이제 한 쳐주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제 고추 탄저병하고 오이나 참외 이런 데 보면 이제 노균병하고 흰가루는 없어요. 이게 제가 예전에 이 빅뱅을 참 많이 썼어요. 빅뱅하고 이 옵티마를 갖다가 많이 썼어요. 왜 많이 썼냐면 제가 이제 귀농하고 첫 해하고 이태 때 2년 차 있을 때 그때 오이 재배를 갖다가 했었다 그랬잖아요. 오이 재배 때 이게 흰가루하고 노균병이 사실 정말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옥티마하고 이 빅뱅을 갖다가, 빅맨을 갖다가 이제 그때 좀 많이 쳤었는데, 하여튼 어쨌든 오이도 그렇고 참외도 그렇고 이런 그 고추도 그렇고 병충해가 왔을 때는 좀 늦은 거예요. 약을 쳐도 잘 안 들어요. 이 그 균, 이제 뭐 탄저병이나 뭐 흰가루나 이런 것들은 사실 노균병 이런 것들은 균이잖아요. 균, 살균제잖아요. 그러니까 이 살균제를 웬만큼 쳐갖고는 잘 안 듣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항상 장마가 시작되면 비 한번 왔을 때 살짝 쳐주고 그 다음에 또 쳐주고 이런 거를 갖다가 좀 많이 해줘야 돼요. 그리고 오늘은 제가 이제 여기 요거를 카브리오 이 고추 탄저병이 농약방에 갔더니 이게 이제 잘 듣는데요. 이게 잘 듣는다 그래서 오늘 제가 하나를 구입을 했는데, 이 카브리오가 여기에 보면 사과, 배, 탄저병, 검은 무늬병, 뭐 그 다음에 고추 같은 경우는 이제 탄저병에 요것도 이제 뭐 한 10일 간격으로, 이거는 이제 뭐 수확하기 이틀 전까지 쳐도 관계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이 굉장히 좋은 거죠. 그죠? 자, 그런데 장마철에는 사실 비가 왔다가 금방 그치고, 뭐 이틀, 3일 동안 비가 왔다가 하루 잠깐 반짝 빛났다가 이제 오후에 또 비 오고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 실루엣이 전착제인데, 전착제가 어떤 역할을 하냐면, 전착제는 이제 보통 파 같은데, 그 다음에 이제 벼 이파리, 벼에 이제 막 병충해 방지할 때 사과나무나 뭐 이런 과일나무 같은데 이제 전착제를 사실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빗물이 좀 있고 물기가 좀 있는데, 이 만약에 이런 옥티마나 아니면 빅맨이라 같은 거 이런 거 탄저병 약을 갖다 그냥 치게 되면 그냥 쓸어 내릴 수도 있잖아요. 그냥 흘러내릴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 실루엣 전착제를 갖다가 같이 혼합해서 쓰게 되면 이게 이제 이파리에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만큼 약효가 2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전착제 이거는 뭐 가격도 사실 되게 저렴해요. 이게 한 3, 4천 원 정도 하나? 예, 그러니까 이거 탄저병 약을 같이 쳤을 때 이런 거 같이 섞어주면 굉장히 좋다는 걸 갖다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오늘은 제가 요거 충전용 분무기를 가지고 이제 오늘 칠 건데, 아까 이제 제가 여기 다싹하고 예방 차원에서 여기 비오넴 요 탄저병 예방창 약을 갖다 같이 이렇게 혼합해서 제가 이제 여기 타놨어요. 그래서 한번 치는 거 보고 제가 오늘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번에 이 충전 분무기에 대해서, 충전 분무기 이거에 대해서 이제 문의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저한테 이거 어디서 사냐, 뭐 어떻냐, 좋냐 이랬는데, 이 충전 분무기, 그 다음에 일반 분무기, 고압 분무기 해서 엔진 분무기 해서 제가 다음번에 시간 날 때 한 4-5가지 분무기에 대해서 성능 어디에 좋고 이런 내용들을 갖다가 한번 해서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사실 약 칠 때는 우비를 입고 이렇게 치면 좋은데, 뭐 이제 사실 더우니까 이제 그거는 좀 그렇게 하고, 모자, 이렇게 그 마스크, 장화는 꼭 신고 그렇게 쳐주시면 돼요. 여기 보면 이제 조절하는 거예요. 이게 요거 조절하는 거. 고압도 되고 저압도 되고 천천히 치는 것도 되고 이렇게. 예. 예. 이렇게 세게 나오고 이렇게 압이 굉장히 센 편이에요, 이게. 자, 이 정도로 세니까, 예. 자, 이렇게 천천히 나오기도 하고, 자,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오고, 그 다음에 이 정도니까 뭐 이거 충전 배터리가 이거 안에 들었는데, 이게 지금 이 가득 충전을 하게 되면 한 4번, 5번 정도를 갖다가 이렇게 약을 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웬만한 약은 웬만큼 넓은 곳은 이거를 다 칠 수가 있죠. 자, 한번 쳐보겠습니다. 항상 칠 때는, 약 칠 때는 밑에서 이렇게 밑에 한번 위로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참 탄저병약은 왜 생기냐면, 탄저병이 왜 생기냐면, 이 비가 오면 빗물이 보통 이렇게 그 바닥에 떨어져서 흙이 이렇게 잎살이 튀고 막 그러면서 탄저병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걸 방지해서, 물론 여기 이제 부직포를 갖다가 여기를 이제 부직포로 하는 것도 좋죠. 왜냐면 이제 그거는 한 2, 3년을 쓸 수가 있으니까. 근데 뭐 부직포가 없다 그러면 이 고추 두둑 씌울 때, 고추를 그 두둑을 할 때 쓰던 비늘이 좀 남았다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런 나무나 이런 젓가락 갖다가 이렇게 쭉 꾹꾹 꽂아 놓는 거예요. 한번 쭉 비춰줘봐. 여기 쭉. 예. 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되면 이제 풀도 안 나고, 예, 풀도 안 나고, 예, 이제 빗물이 튀더라도 이제 뭐 그런 흙이 튀는 게 없고, 상당히 괜찮은 거예요. 이게 효율적인 것 같아요. 이게 뭐 이 정도면 한 해는 충분히 쓸 수 있으니까.
자, 이런 뭐 이게 장마 전에 진짜 이걸 갖다가 탄저병 예방하고 그다음에 그 병충해 응애라든가 뭐 진딧물 이런 걸 예방하면 고추가 진짜 지금 이파리가 굉장히 튼튼하잖아요. 이게 색깔이 완전히 이렇게 파란 게 너무 좋잖아요, 이게. 예. 지금 뭐 병충해 온 거 전혀 없고 진딧물 온 거 없고 하나도 없고 지금 상태로서는 뭐 상당히 최상의 상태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약간 비탈이 졌기 때문에 비가 오더라도 그냥 물 빠짐이 그냥 쭉 내려가니까 또 그것도 상당히 이점이 있는 거고. 자, 이렇게 하고서 이제 한 다음 주 정도에 한 3, 4일 있다가 저 다싹하고 해서 저기 그 고추 석회결피증 예방하기 위해서 이제 석회결피증 예방하기 위해서 이제 그때 그 칼슘제를 갖다가 한번 딱 때려주면 정말 고추 이파리가 너무 싱싱해져요. 그러니까 그렇게 그거를 갖다가 한번 제가 매년 이제 쌈채소나 자, 마무리하려고, 예, 쌈채소나 이제 뭐 제가 이제 오이나 참외 이런 거에 같이 해갖고 이제 그 다싹하고 저기 뭐야 칼슘하고 같이 이렇게 섞어서 한번 엽면 시비를 해주면 확실히 깔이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 솔바위농원 TV 구독자님들도 한번 다싹이나 저걸 그 저기 칼슘제를 갖다가 혼용을 해가지고 혼합을 해서 한번 고추에 한번 쳐보세요. 고추도 좋고 한번 한 다음에 보통 보면 뭐 고추 있죠, 참외 있죠, 오이 있죠, 수박, 그 한꺼번에 다 주는 거야, 다. 그러면 확실히 이파리가 생기가 돕니다. 이거는 확실히 보장합니다. 자, 약 치는 거 쭉 한번 치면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상 솔바위농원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